자, 다음 순서는 우리 노재성 자유대한국민모임 위원장님께서 나오셔서 또 연설을 주시겠습니다.
다리가 안 좋아서, 다리가 안 좋아. 다리가 안 좋아서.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다리가 좀 안 좋아서 여기 안에서 할게요. <laughs> 여러분, 지금 여기 우리가 대법원 <laughs> 저쪽에서 보면 왼쪽이 되는데, 지금 대법원에서 제이 차 오늘 이재명에 대한 대법원 상고심 심리를 이 우리 저 대법원장이 지금 하고 있는데, 조희대 씨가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정보를 입수를 해보니까 이 조희대가 지금 왜 이렇게 허겁지겁해서 대법원 심리를 하고 있는가 하니 책임을 회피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책임을. 왜냐하면은 대통령 선거가 오늘로서 삼십구 일 남았잖아요. 삼십구 일 남았는데 그 이전에 만약에 이재명에 대한 상고심을 판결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대법원, 대법원 판사 열네 명 전체가 국민들한테 도적놈이라고 그냥 야단이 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조희대가 계산을 한 겁니다. 아, 이거 그럴 거 없다. 이러나 저러나 판결은 조희대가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 대법원은 아시다시피 대법관이 열네 명이잖아요. 그 중에 두 사람은, 한 사람은 기피했고 한 사람은 행정처장에서 그 판결에 참여를 안 하고 열두 명이 심리에 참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보수파 뭐가 다섯 명, 중도파가 다섯 명 해서 뭐 한 열, 십여 명은 중도 내지는 우파가 돼가지고 판결을 하면은 우리 우파한테 유리한 판결이 나올 거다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 지금 대법원의 이 판사들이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지난번에 헌법재판소에서는 정영식이가 하는 자가 배신을 해가지고 뭐 매수가 됐는지 어땠는지 그게 배신해가지고서 육 대 이가 되고 나중에 그게 팔 대 영으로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 대법원 판사라는 사람들은 좌파 우파 이거 안 따진다 이거예요.
자기들이 말하는 소위 법리를 따진다는 겁니다. 법리를. 그러니까 이심에서 이 이재명이한테 무죄를 내린 그 무진무죄 막지한 판사들이 법리를 적용하는데 잘못이 있었냐 하게 되면 그거를 파기를 해서 다시 고법에다가 제대로 법리를 적용해서 판단을 해라. 파기환송이라는 걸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법리가 잘못되어서 대법원에서 직접 판결을 할 수밖에 없다. 그건 그게 소위 말하면 파기자판이 있고 기각이 있어요. 기각. 기각이란 건 뭐냐면은 검찰에서 상고를 했는데 상고가 이유가 성립 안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대법관들이 뭐 사흘 멀다 하고 심리를 하고 있는데 마치 뭐 파기자판이라도 할 것처럼, 그러니까 이재명이한테 유죄 선고라도 할 것처럼 이 야단을 떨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요, 지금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의 가슴에 다시 제이의 칼을 찌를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앞날을 바라봐야 됩니다. 앞날을. 지금 이재명이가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오늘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제. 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대법원 판사들이 참 하나님이 보호하사 파기자판을 해가지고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 이 년이 맞다! 그래서 판결을 하면은 이재명이는 그날로 정치 생명이 끝나는 거고 대통령 후보고 뭐고 다 날아가지요. 에, 우리 희망사항이에요. 이 사람들은 절대 안 한다는 정보가 들어왔어요. 정보가. 미국에서 들어왔어요, 저한테. 뭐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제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여기 나오면서 너무 발걸음이 무거워서 우리 김 박사님이 오늘 여기 와서 뭐 좀 <laughs> 연설은 잘 못하지만 한 말을 좀 해달라 하는데 너무 힘이 빠지는 거예요. 지금 뭐 각 언론에서 뭐 유튜버들이 아 뭐 이 유례가 없는 일이다, 뭐 대법원에서 빨리 뭐 이렇게 심리를 하는 걸 보면은 뭔가 할 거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애국 국민은 이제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우리 장재현 박사님 말씀하셨지만은 만약에 삼십구 일 후에, 삼십구 일이에요. 일주일이 칠 일이면은 뭐 오, 칠이 삼십오, 오 주쯤 지나면은 그냥 대통령 선거로 들어가는 거고, 현재 상황은 매우 비관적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 이런 얘기해서 기분 나쁘면 시즌 모르지만은 이재명이라는 놈이 후보로 나오고 이쪽에 국힘당 우파가 그러면 몇 명이 나오느냐? 우리가 볼 때는 일 대일로 맞짱 뛰면 제일 좋겠죠? 일 대일로 맞짱 뜨면은 이놈들이 부정선거를 하더라도 우리 우파가 총단결해가지고 워낙 표를 옛날에 윤석열이처럼 많이 찍어버리면은, 윤석열이도 부정선거 했지 않습니까? 근데 워낙 많이 찍어버리니까 영 점 칠삼 퍼센트, 이십삼만 표, 정말로 실오라기 간발의 차로 이긴 거예요. 일 대일로 됐기 때문에 그게 된 겁니다. 만약에 이재명이가 빨갱이 후보 한 놈이고 우파 내지 중도에서 둘이가 나오잖아요. 일 대일이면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옛날에 문재인이가 당선될 때 홍, 뭡니까? 이 저 홍준표하고 안철수가 둘이 표를 나눠 먹어가지고 이재명이가 어부지리로 된 거 아닙니까? 만약에 이번 대선에서 뭐 한덕수인가 하는 사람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게 나오고, 그 다음에 국힘당 후보가 또 하나 나오고, 오늘 홍준표는 자기가 국힘당 후보가 되면은 저 경선을 해서 한 표라도 많은 사람을 밀어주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런데 이 한동훈이라는 놈 있죠? 지금 이놈이 말이에요. 무섭게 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부정선거로 부정, 부정 여론조사 안 하고 어떻게 한동훈이가 우리 우파 내지 보수에서 그렇게 표가 많이 나옵니까? 그런데 한동훈이가 지금 일 등, 이 등을 다투고 있어요. 결선 투표 누가 가는지 아세요? 한동훈이는 반드시 결선 투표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놈이 잘못하면 지금 일 등 하게 돼 있어요. 그 이 등이 누구냐? 김문수가 아니면은 홍준표가 이 등, 일, 이 등 하게 돼 있어요. 홍준표 일 등, 한동훈 이 등이 되든지, 김문수 일 등, 한동훈 이 등이 되든지, 한동훈 일 등, 김문수 이 등, 한동훈 일 등, 홍준표 이 등이 돼갖고 둘이가 결선 투표 가는 겁니다. 결선 투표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한 표라도 많은 사람이 후보가 되는 거예요. 부정선거를 하면은 한동훈이 표를 조작해가지고 그놈이 후보로 되게 만드는 거는 죽먹은 식, 식은 죽먹기보다 쉬워요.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오는 이, 이 대통령 판세를 일 대일로만 되면은 좌우간 이재명이는 안 되도록 우리 국민들이 총단결하면 희망이 있고, 부정선거 하더라도 만약에 일 대이 구도가 되면은 옛날에 박근혜, 홍준표, 안철수 그 꼴이 나는 겁니다. 죽었다 개나도 우리 우파 중도가 둘이가 나오면요, 이재명이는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 뭐냐? 예, 이제는 하늘, 하나님의 손에, 하늘의 손에 기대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한방 내려가지고 참 오늘 천만 뜻밖에도 헌법재판소에서 파기자판을 해서 이재명이 목을 잘라주든지 하나님이 해야 되는 겁니다. 인간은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재명이하고 이재명이 아닌 한 놈하고 일 대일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도록 하나님께 천지신명에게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고, 만일 그게 안 된다면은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에게는 무서운 시련이 다가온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